이천이십오 년식 All New XMAX 우리나라 출고가는 그런 걸로 봤을 때 작년에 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를 산 게 어떻게 보면 가장 궁금했던 옵션, 열선 그립과 열선 시트는 저는 XMAX 머플러도 어떻게 보면 고질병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엑스맥스는 이제 그냥 욕을 쳐 먹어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티티비 오트입니다. 드디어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식 All New 엑스맥스가 순차적으로 출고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은 즉 우리나라에도 이제 정식으로 이천이십오 년식 엑스맥스가 수입이 돼서 이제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시작한다라는 말인데요. 제가 확인한 결과로는 야마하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도 아주 자세하게 이천이십오 년식 All New XMAX 스펙에 대해서 올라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 이십오 년식 엑스맥스에 대해서 약간 조금 저의 의견을 얘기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제가 말했던 것들이 어느 정도는 맞아 떨어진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천이십오 년식 All New 엑스맥스는 어떻게 바뀌었고 어떤 옵션들이 추가가 돼서 나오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이십오 년식 엑스맥스의 가장 궁금했던 부분, 과연 얼마에 출시가 될 것인가? 금액도 야마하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십오 년식 All New XMAX 가격을 칠백구십오만 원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야마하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천이십오 년식 All New XMAX 우리나라 출고가는 칠백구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십사 년식 엑스맥스 페이스리프트보다 약 오십만 원 이상이 up! up이 됐습니다. Up.
마이 개새끼야!
엑스맥스가 가성비 바이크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는 먼 옛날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경쟁 모델인 혼다의 포르자보다도 훨씬 더 가격이 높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십오 년식 XMAX 기다리신 분들이 아마 많으셨을 건데 금액적인 부분을 보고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아, 굳이 내가 엑스맥스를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저 같아도 칠백구십팔만 원을 주고 엑스맥스를 산다? 아, 저도 솔직히 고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 작년에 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를 산 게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가 된 거라고 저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이십오 년식이 공개가 되기 전에도 유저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말이 많았어요. 열선 시트가 추가가 된다, 열선 그립이 추가가 된다, 뭐 이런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달려서 나올 것이다, 이런 추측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결국에는 야마하에서 사고를 쳤습니다. 이런 개가 출고가는 칠백구십팔만 원, 변경된 거는 티에프티 계기판이 단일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머플러, 그리고 swingarm, 이 정도가 변경이 되었고, 가장 궁금했던 옵션 열선 그립과 열선 시트는 추가 옵션 선택사항으로 출고가 됩니다. 야, 이제 뭐 오토바이도 차량처럼 옵션을 넣고 안 넣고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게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진짜로 이 말이 됩니까?
야이 개새끼야! 야마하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는 열선 시트가 오십만 원 이상 해요. 열선 그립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알기로는 야마하 정품 열선 그립은 이십에서 삼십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런 옵션들을 다 달고 나면 이건 뭐 거의 구백만 원 돈을 하는 거 아닙니까? 쿼터급을 구백만 원을 주고 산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진짜. 야마하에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요딴 식으로 출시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오히려 가성비 쿼터급은 엑스맥스가 되는 게 아니라 포르자가 어떻게 보면 가성비 쿼터급으로 바뀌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십오 년식 All New XMAX 신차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포르자를 살 것이냐 엑스맥스를 살 것이냐 고민을 하시는 유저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저라면 야마하 바이크를 좋아하는 유저이고 엑스맥스를 좋아하는 유저입니다. 어, 물론 제가 포르자를 단 한 번도 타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포르자가 압도적으로 판매율이 많다라고 합니다. 이번 이십오 년식 All New 엑스맥스는 원래도 그랬지만 포르자보다 판매율이 굉장히 저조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디자인 면에서는 뭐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저는 XMAX 디자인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XMAX 쿼터급이 거의 상용 바이크로 사용을 하는데 디자인이 뭐가 필요하냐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냥 엑스맥스는 이제 그냥 욕을 쳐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인데 칠백구십팔만 원이라는 돈을 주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랑 금액적으로만 따지면 오십만 원밖에 추가가 안 된 겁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엑스맥스를 선택하시는 유저분들은 열선 그립과 열선 시트 옵션은 별도로 추가하지 않고 순정 상태 그대로 출고를 한 다음에 열선 그립 같은 경우에는 뭐 요새 저가 제품들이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아마 구매를 선택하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한 가지 궁금해요. 엑스맥스가 오십만 원이란 금액이 올랐고 외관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머플러랑 계기판 그리고 스윙암 정도 이 정도밖에 변경이 안 됐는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십사 년식 XMAX 중고가 방어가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물론 포르자 판매율이 훨씬 더 높기는 하지만 앞으로는 더 포르자 판매율이 우리나라에서는 더 늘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머플러가 교체된 거에 대해서 많은 유저분들이 아 도대체 머플러를 왜 바꾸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XMAX 머플러도 어떻게 보면 고질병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저만 해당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머플러 연결하는 부분에 보시면 가스켓이 있어요. 그 가스켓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엑스맥스는 가스켓이 아직 파손되진 않았지만 이전에 구형 XMAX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 가스켓이 많이 파손이 돼서 그쪽에서 뭔가 바람이 새는 소리 이런 소리가 많이 났었습니다. 가스켓을 제가 이 구형 모델 같은 경우는 세 번 정도로 바꿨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머플러가 변경이 되면서 뭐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지 않을까, 뭐 이거는 타봐야지 알겠지만 저는 그렇게 감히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십오 년식 All New 엑스맥스가 순차적으로 출고가 될 것이고요. 변경된 사항, 가격 칠백구십팔만 원이고요. 외관 디자인은 티에프티 계기판이 단일 디스플레이로 바뀌었다. 그리고 머플러와 swingarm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모두가 궁금해하셨던 열선 그립과 열선 시트는 추가 옵션 사항이다. 다음 주 월요일날 이십오 년식 All New XMAX 일 호차가 나와 봐야지만, 뚜껑이 열려야지만 알 수 있는 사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칠백구십팔만 원, 오십만 원이 오른 XMAX 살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오늘은 드디어 우리나라에 출고되는 이십오 년식 All New 엑스맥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엑스맥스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도 이제는 조금 긴가민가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떠십니까? 아, 저는 감히 엑스맥스를 추천 못 드리겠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포르자에다가 한 표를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엑스맥스에 대한 배신인데 말이죠. 아, 진짜.
이건 내 말실수가 아니야. 팩트로 fucking 말 가려 할지 몰라. 필터 시 free talking 불리할 땐 입국 무못 모르선 내 스타일.